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저랑 같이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밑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아, 최고시고요. 아, 그나저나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는데 아우 너무나 추웠습니다. 너무나 추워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스웨터 입고 뉴스를 진행을 하네요. 네, 어쨌든 간에 제가 어제 긴급 뉴스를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죠. 어제 대한민국의 이제 전 대통령이었던 노태우 전 대통령이 별세를 하셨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와가지고 어제 이렇게 긴급 뉴스를 한번 알려드려봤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원래 지병이 있으셔가지고 계속 앓고 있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갑자기 악화가 되는 바람에 서울대 병원에 입원을 하셨다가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어제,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는 어제 사망을 하셨고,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이십육일, 이십육일 날 이렇게 별세를 하셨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노태우 전 대통령의 유언을 유족들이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노태우 전 대통령은 자신이 한 과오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다 라고 그렇게 유서에 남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대한민국을 자신이 섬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영광이었다라고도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삼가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그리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친구가 또 있죠. 전시 좀 빨리 좀 같이 데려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네, 그러면은 미국 코로나 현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미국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나 그리고 일 일 감염자 수는 역시나 월요일이다 보니까 한 주말을 끼는 월요일은 항상 좀 적죠. 네, 좀 적었습니다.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오백십 명이 나왔고요. 뭐 그닥 뭐 그렇게 <laughs> 적지는 않죠. 네, 적지는 않지만 그래도 미국 평균에 비해서는 좀 적었고요. 네, 그리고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들 수는 사만 팔천 명이 나왔습니다. 빨리빨리 좀 쭉쭉쭉쭉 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뭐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사천육백사십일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환자의 총수는 칠십오만 칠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런 뉴스가 또 대문자만하게 나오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이 화이자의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자문단, 예, 자문단들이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에프디에이 자문단이 화이자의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검토를 한 뒤에 아, 요거 사용 권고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곧 긴급 사용 승인이 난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그러니까 아마도 한 일, 이 주 안에 긴급 사용 승인이 나가지고 이 어린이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린이들이 한 백육십 명 정도가 이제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린이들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렇게 안전하지는 않다라고 하면서 빨리 어린이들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빨리 접종해야 한다라는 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모더나에서도 이 자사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어린이용 요것에 대한 것을 이제 검토를 해봤는데, 모더나 어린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것도 효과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안전성에서 이제 검증이 됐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나중에 모더나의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에프디에이 자문단이 이제 검토를 나중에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 코카콜라에서 자신의 직원들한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하면은, 예, 그러니까 접종한 것을 이제 증명을 하면은 보너스로 이천 달러를 지급을 한다라고 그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와, 코카콜라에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겠네요. 네, 저 같으면 빨리 당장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고, 예, 그리고 보너스로 이천 달러 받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 아리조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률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사망률이 높았었던 뉴욕 있지 않습니까? 뉴욕. 예, 뉴욕의 사망률과 지금 굉장히 비슷하게 지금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다라고 아리조나요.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브라질 대통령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것을 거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브라질 대통령이 페이스북하고 유튜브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제 망언, 예, 가짜 뉴스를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예, 자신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하지 않는 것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하게 되면은 에이즈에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망언, 가짜 뉴스를 퍼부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페이스북하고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이 가짜 뉴스를 바로 삭제 조치를 취했다고 하네요. 네, 브라질 대통령 빨리 좀 끌어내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네, 그 얼굴 보기만 해도 굉장히 짜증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칠레에 대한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칠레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가 굉장히 많이 내려가가지고 칠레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를 이제 거의 다 완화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완화를 하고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칠레에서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다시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면서 칠레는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 완화했던 거 다시 지금 되돌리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내년까지는 계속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백신 빨리 접종 잘 하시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수칙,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이제 손 잘 씻으시고, 그리고 사람들, 사람들하고 잘 social distancing 하시고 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포르투갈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자그마치 팔십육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제 엔데믹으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엔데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with 코로나죠. With 코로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잘 하면서 with 코로나로 지금 어, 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로나 뉴스를 뒤로 하고 이제 다른 뉴스를 보게 되면은 어제 미국의 아이다호주에 있는 어느 한 쇼핑몰에서 또 총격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총격 사건 때문에 두 명이나 또 사망을 하고 그리고 네 명이나 예, 다쳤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총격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바로 이 몰에 왔다고 합니다. 이 몰에 와가지고 총격범이랑 예, 총격전을 이렇게 벌였다고 하네요. 이제 총격전을 벌이는 그 와중에 경찰 한 명이 어, 총상을 입고 또 부상을 당했다고 하네요. 뭐 어쨌든 간에 아, 미국에는 이런 총격 사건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빨리 좀 총기 규제를 해가지고 이런 쓸데없는 이 총격전들 예, 좀 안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제 서든 캘리포니아에서는 이제 폭우와 폭설이 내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어제 어, 여기 서든 캘리포니아 비 굉장히 또 많이 왔습니다. 비 굉장히 많이 오고, 그리고 빅베어에는 이제 좀 어, 오후 들어서 거의 다 저녁이 돼서는 눈이 내렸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어, 빅베어에 한번 에, 놀러 가고 싶은데 아, 조금 지금 늦은 게 아닌가 그렇게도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었던 그 이제 볼드윈 총격 사건, 예, 소품을 쐈는데 진짜 실탄이 나가서 이 촬영 스태프가 사망을 한 사건, 이 사건 있지 않습니까? 이 사건에 대한 이제 좀 더 이제 자세한 뉴스가 올라왔는데, 예, 스태프들이 이 소품용 총에다가 실탄을 넣고 사격 연습을 한 그런 정황이 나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스태프들이 실탄을 진짜 가져와가지고 이 소품용 총에다가 실탄을 넣고 사격 연습을 거기서 했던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촬영장 안에 실탄을 가져오는 것을 완전히 처음부터 막았다고 하면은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았었겠죠. 예, 어쨌든 간에 굉장히 좀 슬픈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나가지고 좀 안타깝고요. 그리고 미국 텍사스 공립학교에서는 이 트랜스젠더 여자들은, 예, 트랜스젠더 여자라고 해야 되나? 예, 트랜스젠더 이제 여성 트랜스젠더들은 스포츠들을 참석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런 것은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예, 분명히 트랜스젠더는 자신들이 이제 남자였다가 여자로 이렇게 바뀐 거 아닙니까? 그리고 완벽하게 여자도 아니죠. 제삼의 성이죠. 남자였다가 여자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자들은 무슨 분변입니까? 자신이 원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트랜스젠더들이 같이 들어와가지고 스포츠 이렇게 운동하고 그러면은 얼마나 짜증날 거예요. <laughs> 원래 남자였기 때문에 이런 트랜스젠더들은 근육들이 남자 근육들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여자보다 훨씬 더 힘이 셉니다. 예, 그런데 같이 스포츠를 한다? 아, 개 짜증나겠죠? 네, 어쨌든 텍사스 요런 면은 굉장히 아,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정부는 이 초부자들, 예, 엄청나게 부자들, 미국에서 그러니까 top 칠백, 미국에서 가장 부자인 이제 최고층 이제 칠백여 명한테 억만장자세를 지금 부과를 하려고 검토 중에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억만장자세를 지금 부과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복지 예산을 마련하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예, 이렇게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신 분들은 예, 어느 정도 좀 내놔도 예, 괜찮습니다. 예, 사람은 몇백만 불 이상 있으면은 어, 뭐 그 이상은 돈이 필요 없다고 하네요. 그 이상으로 돈 버는 것은 그냥 숫자일 뿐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게 몇백만 불 있으면 된다고 하니까 예, 이런 사람들은 이제 억만장자잖아요. 어마무시하게 많은 예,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좀 네, 세금으로 좀 많이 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좀 조기 은퇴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일도 잘리고 예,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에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조기 은퇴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디즈니랜드는 또 가격을 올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역대 가장 예, 높은 가격의 예, 일일 패스권이라고 하는데, 이 디즈니랜드를 가면은 디즈니랜드가 있고 이제 캘리포니아 어드벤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파크만 가는 이 가격이 거의 백칠십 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파크 다 가는데 이백사십 불 정도 한다고 해요. 예. 이 놀이동산 가는데 이백사십 불 한 파크, 그게 디즈니랜드만 아니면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만 가는데 거의 백칠십 불. 와, 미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파킹 가격도 올랐다고 합니다. 하루 파킹 디즈니랜드에다 파킹을 하는데 이십오 달러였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런데 오 달러를 더 올려가지고 지금은 삼십 달러라고 합니다. 파킹비 삼십 달러에 입장료 백칠십, 이백 달러예요. 그냥 <laughs> 디즈니랜드 그냥 놀러 가려면은 이백 달러 내야 합니다. 이백 달러. 와, 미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제가 예전에 annual pass를 해가지고 디즈니랜드에 신나게 다녔을 때 그 당시에 파킹비가 십오 불이었거든요. 하루에. 와, 디즈니랜드 이제 진짜 부자가 아니면은 못 갈 것 같습니다. 와, 저희 가족이 만약에 진짜 디즈니랜드 한번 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하루 가는데 거의 천 달러 나오는 거예요. 천 달러. 와, 어, 너무나 비싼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토요일에 이 유씨 샌디에고 있는 어느 한 이제 학생이 파티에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기숙사죠. 이 돔에 있는 어느 한 파티에 참석을 했는데 그 돔이 팔 층에 있었다고 하네요. 팔 층에 있었는데 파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끄럽잖아요. 시끄러워가지고 이제 경찰 신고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찰이 와가지고 이제 조사를 하려고 이렇게 경찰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파티 하는데, 이 돔에. 그런데 이 학생이 경찰이 들어오자마자 화장실로 갔다고 해요. 그런데 화장실에서 이 학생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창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팔 층에서. 팔 층에서 떨어져서 이 학생이 사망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타깝고요. 파티를 하다가 창문에서 떨어져서 사망을 한다.
아, 정말 좀 안타깝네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유엔이 또 온실가스, 예, greenhouse 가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greenhouse 가스를 계속 내뿜는다고 하면은 지구가 이제 조만간 이 점 칠 도 오를 거다, 섭씨로 이 점 칠 도 오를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최근 들어서는 이런 뉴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예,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좀 더 심해지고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나가면서 공장들이 가동을 시작을 하게 되면서 온실가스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온다고 해요. 예, 이것 때문에 지금 좀 심각하다. 네, 해수면이 이제 조만간 좀 많이 오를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상태로 가다가는 빙하들이 많이 녹아가지고 이제 해수면이 올라가는데, 그 해수면 올라가는 것을 어느 한 대학교에서 시뮬레이션을 했거든요. 시뮬레이션을 하니까 이 서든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 해변가 주택들이 다 잠기게 됩니다. 예, 조만간 다 잠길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laughs> 뉴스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좀 더 경각심을 갖고 투표도 하고 그리고 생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간다에서 버스에서 폭발 사고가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 버스 폭발 사고 때문에 두 명이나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현재로서는 더 정확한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폭발이 무엇 때문에 폭발이 난 건지 아직은 잘 모릅니다. 지금 계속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 와, 최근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 계속 또 상승을 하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의 다 상승을 해가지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그리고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마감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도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에스앤피 오백 또 사상 최고치 경신을 하면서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좋은 이유는 지금 기술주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있는데 실적 발표가 계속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선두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면서 미국 주식시장을 이끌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미국 시월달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백십사로 나오면서 예상치를 웃돌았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테슬라 천 달러를 넘어섰죠. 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거든요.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폭등을 한 이유는 제가 어제도 뉴스에서 말씀드렸듯이 헐츠 이 렌터카 업체에서 테슬라한테 십만 대, 아, 십만 대 오더를 넣었어요. 네, 이것 때문에 테슬라 주가 어제 엄청나게 폭등을 했고, 그리고 오늘도 시작을 하자마자 오 퍼센트 넘게 지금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laughs> 테슬라 잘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이제 조만간 백십 달러를 넘어설 것 같네요. 예, 테슬라 뭐 어마무시합니다. 대단하고요. 어쨌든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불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이 테슬라의 최고 주주거든요. 네, 주식이 가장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테슬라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laughs> 일론 머스크는 부자가 될, 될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엑손 모빌 있잖아요. 에너지 주가 중에 가장 탑을 이루고 있는 이 엑손 모빌의 시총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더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일론 머스크의 자산은 진짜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죠. 예, 엄청나게 지금 일론 머스크는 돈이 많고 전 세계 최고 부자입니다. 전 세계 최고 부자. 어느 뉴스에는 이렇게 부자는 처음 봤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일론 머스크 아, 대박이고요. 그리고 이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올렸다고 합니다. 자그마치 천이백 달러로 올렸다고 하네요. <laughs> 목표 주가 천이백 달러. 와, 테슬라는 뭐 계속 오르네요. 예, 이러다가 또 스플릿 하면은 와, 또 일반 사람들 더 들어올 거고, 아, 미쳤습니다. 예, 테슬라 미쳤고요. 예, 제가 예전에 그 테슬라 판 게 또 갑자기 또 생각이 <laughs> 드네요. 예, 하지만 다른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예, 미국 교통안전국은 테슬라 이 오토파일럿, 이 full self driving에 대해 가지고 테슬라는 좀 안전에 대해서 무대책이다 라고 비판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오토파일럿이나 그리고 full self driving은 굉장히 좀 불안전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 테슬라 유저들한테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좀 이렇게 쓰라라고 이렇게 좀 부추기는 것 같은 그런 스탠스를 취한다라는 거죠. 뭐 어쨌든 간에 미국 교통안전국은 테슬라 이 오토파일럿이나 이 full self driving은 좀 위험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나무로 유명한 캐시우드 있죠. 캐시우드 언니라고도 한국 사람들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돈나무 언니. 어쨌든 이 캐시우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연휴가 지나고 나면은 물가가 안정세로 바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망을 한다라는 예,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올 연휴까지 이어지다가 물가는 떨어진다 라고 그렇게 전망을 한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전망하는 뉴스도 있고요. 예, 어쨌든 간에 인플레이션은 올해는 계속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올해 추수감사절, 예, Thanksgiving 날 이 식탁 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올해 Thanksgiving에는 코스트코 그 통닭 한 마리 사서 먹어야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마스터카드에서 이 암호화폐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를 이제 도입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프 베조스는 십 년 안에 상업용 우주 정거장을 이제 발사를 목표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 씨이오를 이제 떠나가지고 현재로서는 이 우주 산업에만 몰두를 하고 있거든요. 네, 우주 산업에 몰두를 하면서 이제 비즈니스 우주 정거장을 만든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에 비하면은 제프 베조스가 하고 있는 블루 오리진은 좀 초라하기 <laughs> 그지가 없네요. 예, 어쨌든 일론 머스크는 아, 정말 어마무시하게 대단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아마존에서 노동자들이 이 노조를 지금 설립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한 육 개월 전쯤에 아마존 노동자들이 노조 설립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무산이 됐었어요. 투표를 했는데 예, 그 투표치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아가지고 무산이 됐는데 요번에는 꼭 노조를 설립을 하겠다라고 강한 의지를 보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페이스북은 이 삼 분기 기업 실적을 내놨는데 이 실적이 예상치보다 또 좋았다고 합니다. 네, 좋았다고는 하지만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애플에서 프라이버시 폴리시를 좀 조정을 했잖아요. 좀 더 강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개인정보에 대한 폴리시를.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이 페이스북의 서비스가 좀 많이 줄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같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페이스북의 이제 매출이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또 전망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미국의 구월달 신규 주택 판매 건수는 십사 퍼센트나 올랐다고 합니다. 자그마치 이제 팔십만 채나 이렇게 팔렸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 주택 가격도 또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중간 가격을 보게 된다고 하면은 작년에 비해서 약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 주택 가격은 이제 계속 오르고 있고, 그리고 계속 많이 팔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팬데믹 시절에 주가는 백 퍼센트 오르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는 뭐 열 배 오르고, 예, 지금 뭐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신흥 부자들이 어마무시하게 탄생을 하면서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예, 조기 은퇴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원래 다니고 있던 직장들에 이제 퇴사를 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그리고 주식 부자들 때문에요. 그리고 유가는 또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오르다 보면은 아마 조만간 백 달러를 돌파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제 또, 아, 유가가 백 달러까지 간다고 하면은, 아, 그러면은 또 자동차 타고 다니기가 굉장히 좀 부담이 되겠네요. 저는 에코가 있잖아요. 저는 에코, 도요타 에코를 좀 더, 더 열심히 타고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